안녕하세요. 케이아트 성형외과 원장, 의학박사 성형외과 전문의 김남복입니다. 오늘은 이마 거상 수술 후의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가 내시경으로 직접 들여다보면서 수술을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미간의 찌푸림을 방지하고 또 눈썹의 기울기도 어, 어느 정도 고치기 위해서는 추미근의 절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것도 되도록이면 많은 양의 절제가 필요합니다. 이마로 가는 감각신경, 즉 상안와신경과 상활차신경이 바로 이 추미근을 통과하거나 근처로 지나갑니다. 따라서 추미근을 절제할 때 이러한 감각신경들이 다칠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신경들을 찾아서 그 사이사이에서 추미근만을 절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바로 내시경을 사용하고, 그 내시경을 통해서 직접 신경을 찾아서 분간해서 그거를 피해서 수술하는 겁니다.